미국이 그렇게 나가거나 그렇게 되면 대한민국 경제는 어떻게 될 것인가.
예.
거기에 대해서 미국이 뭐 이런저런 조치를 취하는 걸 생각하기도 전에 주한미군이 대한민국에서 빠져나가는 것 자체만으로도 그 Korean Peninsula의 그 리스크가, 한반도 리스크가 그 어마어마하게 부각될 거 아니겠습니까?
예. 예.
그럼 뭐 지금 막 주가 오른다고 이제 뭐 4천도 넘다 막 제가 생각하기에 진짜 꿈 같은 일이 막 벌어지고 있는데,
네네.
예.
그런데 그 주가가 계속 유지가 될 수 있겠는가? 그 다음에 지금 환율이 뭐 1430원, 40원 막 이런다고 그러는데, 제가 봤을 때 미군이 빠지면요, 우리나라 환율 2,000원 되지 말라는 그런 보장이 있겠습니까?
아유, 맞습니다. 예.
그런데 전 제일 걱정되는 게 유시민 씨 같은 경우는 지금 현 정권에 있어서 아무런 공식적 직함을 갖고 있지 않잖아요.
네.
예.
하지만은 저런 유시민 전 장관의 이야기가 지금 여권의 시각을 한번 슬쩍 보여주는 건가?
아,
저는 그런 걱정이 되는 겁니다.
예.
그래가지고 야, 이게 말이 되냐 막 이렇게 그렇게 막 떠들면, 아, 유시민 아무것도 아니잖아 이런 식으로 쓱 빠지는데, 근데 그게 아니고 그 만약에 그냥 뭐 이렇게 그럴 수도 있나 그럴 수도 있나 이렇게 되면 그게 여권의 지금 정부 여당의 공식적인 입장으로 변할 수 있다는 건가?
예.
저는 그런 그 의심까지 들기 때문에 굉장히 이렇게 등골이 오싹한 그런 이야기 아닌가.
나이가 66세세요.
아, 무슨 말인지는 알겠습니다.
네.